나 여기 가려고 있음.
일단 대기, 일단 대기.
하, 올 텐데.
무조건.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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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디, 어디, 어디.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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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아, 어디. 지?
S 방향.
확인, 확인. 안 보여요. 어딘지 정확하게 모르겠어.
네. 저도 정확하게 모름. 일단 S 방향임.
맞았어요?
네.
체력 채워요.
채웠어요. 진통제를, 아, 빨까 말까. 아마도 자기장 안에 있는 S- 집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지금 집이 지도 보면은 자기장 밖에 있는 게 한 개 있고 안에 있는 게 한 개 있거든요.
좀 나오겠네.
어? 바, 안에 있는 거다.
네네네, 알아요.
문 닫았어요. 문 닫았어요. 핑 찍어 놓을게요. 방금 문 닫혔거든요.
어, 저기, 저기, 오른쪽 있다.
열렸다, 열렸다.
나 근데 쏠 수가 없음. 나 쏠 수가 없는데? 괜찮아요? 나 일단 앞쪽, 앞쪽 돌로 갈게요.
네, 그냥 계속 일단 이동하세요. 어, 잠깐만.
아, 접근이 안 되니까.
싸우러 가자고? 싸우러 가자고?
아니, 접근이 안 돼. 난 쏠 수가 없어요.
이거 싸우지 말고 그냥 서로 둘이 째다가 안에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기장 안에.
그래야 되긴 하는데.
그럼 일단 뒤로 빼세요. 제가 일단, 아! 뭐야. 아. 위에서 쐈다, 위에서.
어디, 어디야, 어디.
아.
돌, 돌이 숨어 있어요. 나한테 쏜다.
더블유 이백팔십오 방향. 나무. 큰 나무. 더블유 이백팔십오. 좀 더 오른쪽으로, 좀 더 오른쪽으로. 됐어. 지금 살리세요.
달려야 돼.
집 방향 조심하세요, 집 방향. 어쩔 수 없긴 한데.
안 쏴, 아, 쟤도 안 와요. 쟤도 안 와, 안 와. 그리고 그래서 진짜 갔어. 키트 있어요?
저 구급상자 좀.
없죠?
예, 있어요. 저 구급상자 쓸게요.
있어요, 있어요. 더블유 이백팔십오?
예, 큰 나무. 온다, 온다, 온다. 아, 아닌가? 아니네, 아니네. 모르겠어. 지금 모르겠어요.
몰라, 몰라, 안 보여.
갑시다. 그냥 집 쪽으로 갑시다. 안 되겠다. 제가 달릴게요.
집 쪽으로요?
예, 집 쪽으로 갑시다.
자기장 안에 들어가야죠. 아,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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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나, 맞, 맞는다.
내려가야 돼요, 일단. 집 쪽에 있는 애가 이동했으면은,
위에 쏘는 것 같아. 저 그냥 키트 먹을게요.
어, 네. 저 이제, 이제 자기장 쪽 그냥 달려야 될 것 같아. 시간이 너무 없네.
음, 달려야 돼.
네, 달려야 되네.
처음부터 자기장 달렸어야 돼.
아, 이거 자리가 너무 안 좋다. 항상 이렇네요, 저희.
그니까요. 뭐 앵글만 하면 이런 것 같아.
그러니까 저랑 하면요? 인정.
네.
<laughs> 그냥 듀오남 할 때마다, 아, 이거 자기장 중간이 고지대다. 이 고지대 빨리 먹을까 아니면은 뭐라고요?
저 보급품이다. 보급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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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방향. N방향 보급품. 먹혔는지 안 먹혔는지 모르겠어.
가볼까요?
왼쪽 편 조심하세요.
아니요.
그 저희 쏜 데 있잖아요.
보급품 먹으려고 올 수 있어. 그니까요. 보급품 보고, 야, 가보자 해서 올 수 있어. 걔들 쪼면 돼.
저 지금 무카님 기준 왼쪽 방향 있잖아요. 캐릭터 왼쪽 방향 보고 있거든요. 그 제, 제 누피네가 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없어요. 안심하고 가시면 돼요.
가볼게요.
열두 명. 무카님 안 보인다. 아, 나도 올라가야 되겠다.
없어, 없어. 털린 거야, 털린 거야.
털린 거예요? 오케이.
야, 위치 너무 위험하다. 앵글림, 앵글림 쪽인데? 앵글림 쪽에 소리 나는데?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제가 쏜 거예요, 제가.
오케이. 일단 빼볼까? 천천히. 한 명 어디, 아, 저기 보였다, 보였다.
네, 돌 뒤에. 보이죠? 카구팔이다, 카구팔.
연막탄 쏠게요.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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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연막, 연막 들어와.
봤어요.
연막에 킬 있어.
확인, 확인. 아, 중국인이야, 중국인. 중국인이다, 저 새끼. 한숨 쉰다, 한숨 쉼. 중국인 한숨 쉬었다.
오 밀리 많다. 아, 오 밀리 많다. 카구팔, 카구팔 드셈.
아, 카구팔 너 못 씀.
카구팔 안 쓸 거예요?
저 안 써, 안 써.
내가 쓸게요.
후라이팬 제가 먹을게요. 아, 이거 다른 시체 보고 있었구나, 저희. 거기 혹시 힐템 있어요?
네, 여섯 개.
저 붕대 열 개밖에 없거든요.
돌 뒤로 와요, 돌 뒤로.
우리 자리 엄청 좋아요, 지금. 밑에 방향 잘 보세요, 밑에 방향. 구급상자 두 개 먹었어요. 한 개 또 먹음.
오탄, 오탄 많이 필요해요?
어떤 필요 없음. 저 칠 탄 씀. 이제 탄 필요 없어요. 이제 그냥 집중해야 돼, 서로서로.
칠 탄 나 이십이 발. 나 삼, 나 좀만 줘요.
아, 괜찮, 괜찮.
어디야, 어디?
달라고요? 밑에 방향.
나 이제 카구팔이어서.
잠시만. 알겠어요.
아래쪽 아니잖아요.
방금 아래쪽에서 소리 들렸는데.
아래쪽이라고? 밀났는데? 그럼 우리 둘 방향 안 좋은데?
일단 저희 둘이 같이 있으면 안 되니. 아, 모르겠다. 그냥.
안 되는데, 어- 지금 못, 못 나가 있어, 나.
아, 저도 못 나가겠어요.
안 보여가지고, 이거 안 들킨 거예요, 지금 우린. 일단 위치 우리 안 들켰어.
일단 이쪽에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한 명. 어, 방금, 방금 소리 어디?
아, S, 에스이 밑에, 에스이 쪽에 밑에서 소리 나는데?
누가 쏜 거예요, 이거?
내가 쏜 거 아니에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가까운데, 소리?
아빠는 엔더블유인데? W, W인가?
일단, 일단 놔두고 어디 쪽인지 정확히 알아냅시다. 이거 우리 빼고 세 명?
에스더블유 맞죠?
제가 듣기에도, 제가 듣기에도 그쪽이었어요.
에스더블유 맞죠? 응, 밑이잖아요. 내려온, 온 놈 잡으면 되긴 한데.
지금 자기장 엄청 아프니까.
카구팔 들면 안 되겠다.
와, 자기장 우리 편이다, 지금.
우, 우, 와. 야, 진짜 개 좋아. 이거 일 등 해야 돼. 나 엠포 들었어요, 연사 지금.
저도 에이케이 인사.
보이면 쏜다. 카구팔 더 이상 필요 없어.
지들끼리 일단 싸우게 놔둡시다, 저희.
지금 저 S 방향 보고 있거든요? 앵글 D 방향.
저는 엔더블유 방향 보고 있어요. W랑.
보이면 바로 말하세요.
오케이. 아, 내가 본 자리가 안 좋은 건가, 지금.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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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몇 명?
아, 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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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 내 쪽, 내 쪽 돌, 돌아와, 돌아와.
어디, 어디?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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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바로, 바로 옆에 죽여, 죽여, 죽여. 돌아오잖아. 뒤, 돌 뒤 있어, 돌 뒤. 죽여, 죽여, 죽여. 살려, 살려, 살려. 와, 헬멧 삼 레벨, 씨발. 헬멧 삼 레벨이어서, 씨, 못 죽였어. 미친 거 같아, 미친 거.
네. 놔두면 죽어요.
아, 헬멧 삼 레벨에서 졌어.
까비.
내가 먼저 쐈는데.
있다, 있다, 있다.
봤어요? 와, 나,
다른, 다른 애 어디?
아, 나,
다른 애 또 우리 쐈어.
음, 모르겠어.
힐하고 있으세요.
네.
힐 다음 말씀해주세요.
다 있어. 나 뒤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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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지금 이 방향 같아, 이 방향. 아닌가? 어딘지 정확히 모르겠어. 이 방향, 이 방향. 여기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일 대일, 일 대일. 바로, 바로, 뒤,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laughs> 장전도 안 돼 있었어.
일, 샷건이니까. 어, 나이스!
하...